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어떻게 되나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없이 가능한 신앙. 여러분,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다들 아니라고 말씀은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주 하나님 없이도 가능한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갑니다. 예배를 드렸으니 괜찮겠지. 나는 성경책을 늘 가지고 다니니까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겠지 라는 착각이 우리 안에 가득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예배나 말씀 읽기나 어떠한 종교적인 행사도 하나님이 그 안에 없다면, 하나님이 그 중심에 없다면 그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의 상징물 언약궤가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기에 그들이 그 하나님의 상징물 언약궤를 되찾았지만 20년 동안이나 슬퍼하고 언약궤를 방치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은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묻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사랑하는 여러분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까? 라고 물으십니다. 그 어느 한 학생이 학교에서 이제 핸드폰을 잃어버렸습니다. 지금 우리 굉장히 핸드폰이 다 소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학생이 쉬는 시간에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핸드폰이 없어져서 이제 막 당황하고 막 화도 나기도 하고 이반저반을 막 이제 찾으러 다녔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그 손버릇이 조금 안 좋다고 소문난 친구들을 의심하기도 하고, 야, 너가 가져갔어? 내 핸드폰 본 적 없어? 라고 온 학교를 들쑤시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결국 핸드폰은 찾지 못하고 허탈감과 여전히 그 분노함을 가지고 교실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자신의 가방 안에 아주 귀한 보물이 들어있는 걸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때 이 학생은 이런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문제는 내 안에 있었구나. 누가 가져간 줄 알았는데 문제가 외부에 있는 줄 알았는데 문제는 내 안에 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깨달음을 얻은 그 학생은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이 식거나 삶의 문제가 있으면 우리의 그 문제를, 그 문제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으려 할 때가 많습니다. 환경과 주변 사람을 탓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문제의 뿌리는 외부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 즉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무너질 때 일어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 앞서 말씀드렸지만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배경에는 언약궤라고 하는 상징적인 존재가 등장을 합니다. 이 언약궤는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상징물입니다. 출애굽기 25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직접 지시하셔서 만들어진 이 궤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지고 그 위를 순금으로 덮은 그런 나무, 또 순금으로 덮은 상자입니다. 그리고 그 상자 안에는 십계명 돌판과 만나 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들어 있습니다. 이 궤는 성막의 지성소 한가운데 놓여 있었고 이스라엘 민족은 그곳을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귀한 장소로 여기며 그들의 믿음을, 신앙을 지키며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4장을 보니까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전쟁은 엄청난 패배로 이스라엘에게 돌아옵니다. 그때 이스라엘 민족이 전쟁 중에 약함 가운데 위기 속에 붙들었던 것이 바로 이 언약궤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들었던 것이 아니라 언약궤만 붙들었습니다. 그들은 이 언약궤를 그 행운의 상징쯤으로, 부적쯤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이 언약궤만 있으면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하나님이 없어도 언약궤만 있으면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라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 삶에도 이와 비슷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성경책, 예배당, 십자가, 이런 상징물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예배하고 예수님의 그 희생과 사랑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상징물들 자체에 능력이 있고 힘이 있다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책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것이고 그 말씀의 능력이 있는 것이지 이 성경책 자체에 능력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일에 모여 예배를 드리면 복을 받고 예배를 안 드리면 복을 받지 못한다고 착각해서도 안 됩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신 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헌신을 떠올리며 그 삶을 닮아가기를 결단해야지, 마치 이 십자가가 우리를 지켜주고 어떤 그 사고도 안 나도록 막아주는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성경은 우상숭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착각하지만 제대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능력은 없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 이스라엘 민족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상징물 언약궤만 있으면 자신들이 승리할 수 있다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참담했습니다. 언약궤는 빼앗기고 이스라엘 민족은 수많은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언약궤가 다시 이스라엘에게로 돌아오는 장면이 이제 등장을 하는데요. 우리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여기 2절의 마지막에 사모했다라고 하는 말은 뭔가 이렇게 사랑했다, 간절히 원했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사모하다라는 히브리어 나하는 슬퍼하다, 애통하다, 공허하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언약궤, 그들이 그토록 믿고 바라고 구했던 언약궤를 되찾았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여전히 슬픔과 애통과 공허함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3절에 이렇게 소개되는데요. 우리 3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 3절 마지막을 보니까 이스라엘은 언약궤를 되찾았지만 여전히 블레셋으로 인하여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겪는 그 어려움, 고통, 공허함은 단순히 전쟁에서 오는 물리적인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진짜 고통스럽게 만들었던 것은 블레셋의 가치관과 문화와 그들이 섬기던 우상숭배가 이스라엘 안에 자리 잡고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3절에 아스타롯이라고 하는 신상이 나옵니다. 이 아스타롯은 전쟁과 사랑, 다산의 여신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집집마다 이 다산의 여신 아스타롯 신상을 만들어 놓고 섬겼는데요. 또 땅의 풍요를 책임지는 바알 신상을 이 아스타롯 신상과 함께 모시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집에는 아스타롯 신상과 바알 신상이 세워져 있었고, 사람들은 이 우상들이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고 자신들을 풍요롭게 할 것이라고 믿으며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이방의 문제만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도 이 유행에 따라 아스타롯 신상과 바알 신상을 자신들의 집에 모시고 섬기며 살아갔습니다. 요즘 많은 젊은 사람들이 교회를 비난하고 떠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기독교는 너무 배타적이다라는 이유를 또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종교를 포용하지 못하고 이 기독교 안에만 진리가 있다, 구원이 있다라는 그 진리를 받아들이기가 어렵다, 받아들이기가 싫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유일신 사상을 거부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인식이 오늘날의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성경이 기록된 당시에도 유일신 사상은 굉장히 고지식하고 시대에 뒤떨어지는 신앙으로 여겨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유행하던 신상들을 만들어 집에 걸어놓고 섬기는 것이 굉장히 멋있는 일이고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고 유행을 따라가는 멋진 믿음을 지키는 일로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고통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들은 분명 하나님을 믿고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제사도 있었고 열심도 언약궤를 되찾은 기쁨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마음속에는 여전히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기는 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기도 하지만 여전히 다른 신을 섬기는 일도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지 못하시는 일, 하나님이 이루어지지 않으시는 일들은 다른 신상들이 해줄 것이라고 믿으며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평안도 기쁨도 감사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사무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요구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다시 한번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사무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전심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회개하며 나아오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전심으로 라고 하는 말은 우리의 마음과 지성과 의지를 모두 포함한 단어입니다. 사무엘이 말하는 회개는 마음의 변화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행위의 변화도 동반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끊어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돌이켜야 할 마음의 변화와 행동의 변화는 무엇입니까?
바로 아스타롯 신상과 우상들을 제하여 버리는 것입니다. 그들의 집안 곳곳에 있던 우상들을 다 끄집어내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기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만 바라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창세기 35장에 야곱과 그의 가족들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야곱은 평생을 불안에 떨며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세겜 땅에서 자신의 사랑하는 딸 디나가 몹쓸 짓을 당하게 되고 그의 아들들이 그 복수로 그 모든 성읍의 남자들을 죽이는 사건으로 인해서 또다시 불안에 떨며 도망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창세기 35장 1절부터 4절까지를 함께 화면을 보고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 불안에 떨던 야곱에게 하나님은 나타나셔서 베델로 올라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즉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명령을 따라 야곱이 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그의 가족들과 함께 자신들의 집안에 있었던 모든 우상들을 내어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야곱은 분명 하나님을 알고 믿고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던 자입니다. 그런데 그의 가정과 그의 집안 곳곳에는 여전히 우상들이 함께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우상들을 함께 섬기는 믿음이 공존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겉으로는 회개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는 여전히 바알과 아스타롯 우상을 품으며 살아갔습니다. 이 모습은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내 생각과 내 방식과 내 이익이 우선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나누고 희생하고 헌신하기보다는 내 감정과 내 편의와 내 시간이 우선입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 마음 깊은 곳에는 나를 위한 마음과 우상을 섬기고 싶은 마음, 재물을 섬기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사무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전하는 말씀은 이스라엘에게만 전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여호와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그 모든 곳에서 너희를 건져내시리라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이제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이키기로 결단합니다. 우리 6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여기서 물을 붓는 행위는 그 율법이 정한 제사의 형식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스라엘 민족이 마치 물을 온전히 쏟아붓듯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전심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놓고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행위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깨끗한 몸과 마음으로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결단과 고백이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앞서 이스라엘 민족은 언약궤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블레셋에게 패하며 그 문제를 자신들의 내면이 아니라 외부로부터 찾으려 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자신들을 돕지 않으시는 것처럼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사무엘의 선포와 함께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마음을 물붓듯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회개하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민족이 미스바에 모여서 회개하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라는 소식이 블레셋에게 또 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블레셋은 이 이스라엘 민족이 모여 있는 것이 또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이스라엘을 침략을 하게 되는데요. 이처럼 우리도 아무리 우리가 기도해도 여전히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문제들은 우리 삶을 가득 에워쌉니다. 문제와 고통과 아픔은 변함없이 우리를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할 때 변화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8절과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이전까지 이스라엘 민족은 언약궤만 있으면 자신들이 승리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의 마음을 돌이켜 전심으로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단하자 그들의 예배는 온전한 번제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들이 우상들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를 우상 섬기듯 섬긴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며 바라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전심으로 여호와만 바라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처럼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이키고 온전한 번제로 전심으로 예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블레셋으로부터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찾는 저와 여러분을 만나 주십니다. 지금까지 우리 안에 수많은 우상이 가득했지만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결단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례 요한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하며 가장 먼저 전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라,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버려야 할 우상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시간입니까? 돈입니까? 성공과 명예입니까? 아니면 가족입니까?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 앞세웠던 것들이 있다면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우리 안에 우상된 것들을 내려놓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전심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승리하는 삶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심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시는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의 한 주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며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경험하며 삶의 예배자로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